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창세기 9장 15절에서 17절 말씀. 아멘.
우리 대학교회 우리 2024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많은 것이 있는데 우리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께 감사의 제목인 것 같습니다. 옆에 있는 우리의 성도들, 또 가족들, 또 형제와 자매들에게 서로 우리 격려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한마디 건네야 되겠습니다. 예, 이 가을에 건강하시고 가정과 일터에 자녀들의 앞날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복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감사의 말과 격려의 말을 한마디씩 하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대학교회가 큰 교회는 아니지만 이렇게 또 갖출 것은 다 갖추어서 우리 서울여대의 부속교회이기도 하고 또 이 지역사회의 작은 신앙의 공동체로서 많은 역할을 또 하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복음의 비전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대학을 섬기고 또 우리 지역사회와 가정을 섬기고 이웃과 또 복음 전하시는 많은 선교사님, 또 우리 농어촌 지역의 교회, 그리고 어려운 이웃들을 섬기는 마음을 가지고 또 한 해 동안 열심히 일해왔습니다. 우리가 가진 이 귀한 비전을 가지고 서로 격려하고 세운 일들을 위해서 열심히 또 한 해를 잘 마무리하면서 내년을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 성경 말씀은 우리가 계속해서 창세기 말씀을 나누고 있는 가운데 지난 시간부터 이 의인, 믿음의 의인 노아의 이야기를 지난 시간에 시작을 했습니다. 특별히 홍수라는 것은, 이 홍수의 이야기는 인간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으로 오게 된 그런 홍수의 심판이었습니다. 바로 이 홍수라를 통해서 우리 인생을 새롭게 하실 하나님의 역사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신 그 세상을 좋아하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은 특별히 세상을 창조하신 가운데 인생을 창조하시고 인생을 보시면서 좋아하시면서 특별히 아담을 창조하신 다음에 여자를 창조하시면서 아담을 이끌어서 여자를 보게 하셨을 때에 이 남자 아담은 특별히 좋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돕는 배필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다 이렇게 특별히 남자 아담이 다른 존재, 인간의 존재를 보고 좋아하고 기뻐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서 함께 있게 해준 인간의 존재를 좋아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은 이 만들어진 세상과 만들어진 인간을 함께 기뻐하고 좋아했다. 그러나 이 좋은 세상을 누가 망쳤느냐? 성경에 우리가 아는 이야기가 바로 인간의 죄가 좋은 세상을 망쳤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망쳐진 세상의 모양이 어떠합니까? 인간의 불순종 때문에 인간에게 죽음이 오고 낙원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인간은 자신의 형제를 죽이는 시기와 질투심과 분노와 드디어는 그를 죽이는 살인의 죄를 저지르고 하나님 앞에 자기를 변명하는 거짓말까지 하는 그것이 바로 가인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가인 속에 있는 탐욕과 죄악의 모습이 이제는 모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그 정욕과 탐욕이 있어서 이 세상을 죄로 물들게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노아 시대의 사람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이제 새롭게 하실 역사가 바로 이 홍수의 이야기를 통해서 바로 이 만드신 세상, 그 만드신 세상을 이제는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한 하나의 역사가 어쩌면 홍수의 심판 가운데 나오는 이야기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손으로 창조하신 세상을 심판하는 이야기가 홍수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오늘 이 내용의 앞부분에 보면 하나님께서 홍수를 어떻게 만들어내십니까? 40일 동안 비가 오게 하시고 그 많은 물이 150일 동안 세상에 가득하게 되고 그 세상, 물에 잠긴 세상은 어떤 생존도 불가능한 그런 세상이었습니다. 한 생명도 살 수 없는 150일 동안 물에 잠겨있는 세상에 어떤 생명의 존재가 살 수 있는 것이 불가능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원래 일어난 큰 비극이 무엇입니까? 세월호 사건, 그 사건을 당하고 나서 모든 사람들과 또 가족들의 마음속에는 한 명의 생존자라도 있기를 기대하고 바랬지만 사실은 우리가 솔직하게 고백을 하면 아마 물에 잠긴 그 배에 하루라도 견디기 힘들었을 겁니다. 그것이 사실은 우리의 소망과 바라는 희망은 있지만 그러나 물에 잠긴 그 배에서 사실은 인간이 생명이란 존재가 하루를 견디는 것이 불가능한 것이 세월호의 비극이지 않겠습니까? 150일 동안 잠겨있는 그 세상, 어떤 생명도 사실은 생존의 가능성이 불가능한, 그죠? 그런 것이지 않겠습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톰 크루즈가 나오는 미션 임파서블이라는 아마 영화를 보았을 겁니다. 사실은 그에게 주어진 임무라는 것은 불가능한 임무였습니다. 그러나 영화의 이야기를 보면 그가 마치 영웅이 되어서 그 불가능하게 보이는 임무를 완수하지 않습니까? 영화를 보고 나서 솔직히 우리의 마음속에는 저것이 영화니까 저런 임무가 가능하지 사실은 현실 세계에서는 불가능한 일이다. 결코 이루어낼 수 없는 불가능한 이야기다. 어쩌면 우리가 죄의 홍수 가운데 사는 인생이라는 우리의 인생의 생존은 불가능한 성경의 증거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죄 가운데 죽게 된 인생이다. 하나님의 눈으로 보실 때는 인생의 이 죄의 모양은 우리를 결코 구원할 수 없는 생존이 불가능한 서바이벌 임파서블. 죄 가운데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다. 로마서 3장 23절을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이 말씀의 의미는 궁극적으로 무엇입니까? 죄 가운데 모든 인생이 죽는 것이다. 하나님 보실 때 어떤 인생도 의인이 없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하나님의 눈으로 보실 때는 이 세상은 죄의 홍수 가운데서 다 죽게 되어 있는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인간의 지혜와 능력으로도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요즘 우리가 일어나는 사건과 사고를 보면 인간이 그렇게 과학과 지식과 기술이 발전한 사회에서 스스로를 자랑하고 살지만 그 자연재해 앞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것이 인간의 모양입니다. 결국은 인간은 하나님의 심판을 견딜 수 없는 것이 인생의 모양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이야기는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이 만드신 세상, 크리에이션의 하나님이고 홍수의 심판을 통해서 어쩌면 이 세상을 심판하는 decreation의 하나님이지만 그러나 오늘 이 노아의 이야기 가운데 하나님은 또 어떤 하나님이시냐? 바로 심판 가운데 인생을 구원하시고 인생과 세상을 새롭게 하시는 recreation, 새로운 창조의 하나님이시다. 그 이야기를 오늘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마 제가 영상에 대한 것은 나중에 제가 설교 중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영상 방송실에서 너무 긴장한 것 같으니까 영상 나중에 설교 중간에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특별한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세상을 새롭게 창조하시는가 그 이야기를 잠깐 제가 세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세상을 새롭게 하시는가. 오늘 말씀 보니까 특별히 하나님의 바람으로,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이 150일 동안 세상이 잠겨있는 동안에 모든 생존할 수 있는 그 생물들이 다 죽었지만 특별히 하나님께서 방주를 짓게 하셔서 노아와 그 가족들과 모든 가축 중에 또 혹은 짐승 중에 쌍을 만들어서 방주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150일 동안 물에 잠겨있는 동안 하나님이 특별히 8장 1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가족 또 방주에 있는 모든 존재들을 기억하셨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이 노아의 홍수 이야기 중에 가장 중심이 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노아를 기억하셨다. 모든 생명이 심판받고 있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품으시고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한 가정이 있는데 노아와 그의 가족과 방주에 있는 모든 존재들을 하나님이 기억하셨다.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역사하시는데 그 말씀은 하나님의 바람이 세상에 불기 시작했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은 마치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온 세상이 혼돈과 흑암과 물로 가득 차 있는 세상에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바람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더라. 그 말씀과 똑같은 말씀이 여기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홍수로 심판하신 세상이지만 하나님이 노아와 그 가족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바람이 그 모든 심판한 세상에 다시 불기 시작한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이 새로운 창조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이 인생 가운데 이 세상에 불고 있다. 우리가 특별히 어떻게 인생이 새롭게 됩니까? 우리 스스로 할 수 없는 것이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불어오시면 우리의 인생이 새롭게 된다는 뜻입니다. 율법 선생 니고데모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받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그렇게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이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의 영의 역사를 통해서 인생이 바뀌어지지 않는다면 인간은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스스로 구원받을 수 없고 스스로 영원한 생명을 가질 수 없는 것이 인생의 모양이지만 하나님은 하신다. 인간이 할 수 없는 그것을 우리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오늘 우리가 세례식이 이제 설교 끝난 다음에 있습니다.
세례의 의미는 물론 우리가 물 세례를 주는 그런 의식을 하고 있는 것이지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물과 성령으로, 제가 어제 세례 교육을 위해서 그분들에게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물론 물 세례를 주시는 의식을 행하지만 우리의 신앙생활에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사람이 거듭나야 되는데 그냥 어떤 의식과 예식을 통해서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약속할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의 마음으로 영으로 하나님의 성령을 경험하고 살아야 된다. 영으로 거듭나야 된다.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 성령의 역사, 오늘 말씀처럼 이 물로 잠긴 세상에 하나님의 막 바람이 부니까 새로운 창조의 역사를 만들어내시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새로워질 수 있습니까? 세상과 인생이 어떻게 새로워질 수 있습니까? 우리가 믿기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우리가 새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의 영이 아무리 가정이 어렵고 일터가 어렵고 혹은 우리의 삶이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불어오시면 우리의 가정에 성령의 바람이 불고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대학이 우리의 학교가 하나님의 성령의 바람이 불면 흑암으로부터 빛이 있는 것이고 혼돈으로부터 질서가 있는 것이고 죽은 생명으로부터 살게 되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새롭게 될 줄 믿습니다. 성령 충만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새 창조는 약속의 말씀으로, 오늘 이 창세기 9장의 말씀이 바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제는 그 방주로부터 나오게 하셔서 노아와 그 가족들에게 하나님이 다시 한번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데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내가 다시는 물로 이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 그들은 하나님의 공의에 의해서 이 모든 세상이 멸망당하였지만 이 노아와 그의 가족은 그 공의 가운데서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가 왜 그렇게 값진 것입니까? 귀한 것입니까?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수록 그 은혜가 값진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공의에 의하면 모든 인생이 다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죽어 마땅한 인생이지만 그 공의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가 알면 알수록 내게 주신 은혜가 귀한 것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공의를 알수록 하나님의 긍휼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내가 만일 사람을 죽이고 사형언도를 받아서 죽을 날을 기다리다가 누군가 나를 위해서 희생해주고 대신 죽어주고 내가 살게 되었다면 내가 반드시 죽어야 될 사형수와 같은 인생이지만 그러나 내가 살게 되었다. 우리가 그 사실을 내가 사형수다. 그 사실을 분명히 알게 되면 내가 살게 된 은혜가 진짜 귀한 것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를 잘 알지 못하면 그 은혜가 별로 시원찮게 생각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에게 분명히 증거되고 있으면 그 구원하여 주신 은혜가 더 값지고 귀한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한 구절이 있습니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시 심판하지 아니하는 약속으로 하나의 증거를 주셨는데 구름 사이에 무지개를 주셨습니다. 무지개. 그래서 우리가 비가 오면 가끔씩 무지개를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이 내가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라는 이 약속의 증거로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지개를 보면 무슨 모양이 생각납니까? 우리 레인보우, 그렇게 우리가 영어로 표현합니다. Rainbow. Bow라는 뜻이 뭡니까? 활이라는 뜻입니다. 이제 활 모양으로 이렇게 아치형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 활 모양을 생각하고 무지개의 이름을 레인보우다. 그래서 우리가 이 bow라는 뜻에 무지개라는 뜻도 있습니다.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지개를 볼 때마다 인생의 죄를 심판하실 하나님의 활을 생각하라. 굉장히 멋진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의 모양 때문에 사실은 하나님의 활에다가 화살을 끼워서 우리의 죄의 과녁에 맞추셔서 우리의 인생이 심판받을 인생이지만 하나님이 그 활에다가 화살을 끼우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그냥 살려주시는 그 무지개를 볼 때마다 우리가 마땅히 화살에서 맞아 죽어야 될 인생이지만 하나님이 화살을 끼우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희생의 피로, 희생의 사랑으로 우리를 살려주시는. 그래서 우리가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께 심판받아 죽어야 될 인생이지만 살려주시고 있구나. 주님의 은혜로 살려주고 계시는구나. 심판받아야 될 세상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지금도 살고 있구나. 그런 것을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노아의 무지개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같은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새 창조는 바로 오늘 이 우리 읽지는 않았지만 8장에 보면 감사의 제사를 노아가 방주에 나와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이냐? 바로 방주에 나와서 자기가 갖고 들어간 그 짐승 중에 정결한 짐승을 가져다가 제물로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번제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노아와 그 가족이 드리는 감사의 제사를 흠향하셨다. 감사로부터 저는 인생이 새로워지는 것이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것에 감사하지 않는다면 새로운 인생이 없습니다. 늘 우리가 감사하지 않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 어떤 마음을 품고 있습니까? 현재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늘 과거에, 내가 과거에 잘 살았는데, 과거에 어떠했는데, 신앙생활도 보면 늘 보면 과거에 집착하는 분이 있습니다. 내가 한때는 열심히 봉사하고 한때는 교회에서, 근데 지금은 늘 과거를 이야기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의 땅에서 출애굽에서 광야로 나와서 고난과 어려움을 당할 때 그들이 늘 불평하고 원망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차라리 과거에 출애굽 애굽 땅에 살았던 그때가 좋았다. 사실은 그때가 좋은 때는 아니었습니다. 그때는 그들이 노예처럼 종처럼 살았던 때인데 현재의 광야에서 조그만 어려움과 고난이 있으니까 과거를 생각합니다. 과거를. 감사가 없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죽음 가운데서 살려주신 그 감사가 없었을 때에 그들의 삶은 늘 과거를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새로운 인생의 시작이 무엇으로부터 시작하느냐? 감사로부터. 여러분의 지금의 가정이나 일터나 지금 내가 어려워도 혹시 고난이 있어도 문제가 있어도 아, 하나님이 나를 죽을 인생 가운데 살려주셨구나. 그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그것을 감사하지 않으면 우리가 늘 과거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새로운 인생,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가 없습니다. 저는 노아가 방주에 나와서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것이 그것이 새 인생의 시작이다. 저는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최선의 비결은 먼저 감사로부터 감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약속의 말씀에 의해서 그 역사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부터 우리의 인생이 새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자녀들 가운데 청소년들이 또 감사의 편지를 썼습니다. 오늘 감사의 영상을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나는 무엇을 감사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영상 편지로 감사 한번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Wonderful, so wonderful is your unfailing love. Your cross has spoken mercy over me. No eye has seen, no ear has heard, no heart could fully know. How glorious, how beautiful you are. Beautiful one, I love you, beautiful one, I adore, beautiful one, my soul must sing.
Powerful, so powerful, your glory fills the skies. Your mighty works displayed for all to see. The beauty of your majesty awakes my heart to see. How marvelous, how wonderful you are. Beautiful one I love, beautiful one I adore, beautiful one, my soul must sing. Beautiful one I love, beautiful one I adore, beautiful one, my soul must sing. And you've opened my eyes to your wonders new. You captured my heart with this love, because nothing on earth is as beautiful as you, Jesus. And you've opened my eyes to your wonders new. You've captured my heart with this love, because nothing on earth is as beautiful as you, Jesus. Beautiful one I love, beautiful one I adore, beautiful one, my soul must sing. Oh, my soul, my soul must sing. My soul, my soul must sing. My soul, my soul must sing. Beautiful. My soul, my soul must sing. My soul, my soul must sing. My soul, my soul must sing. Beautiful one.
예, 우리 아이들 또 어른들 얼마나 감사의 제목이 다양한지, 엄마 아빠 있어서 감사하고, 싸우지 않아서 감사하고, 동생 주셔서 감사하고, 저를 주셔서 감사하고, 예, 얼마나 아이다운 감사의 제목입니다. 또 아빠의 건강을 위해서 감사하다고 또 우리 구하는 감사가 있었습니다. 얼마나 감사의 제목이 다양합니까? 우리 어른들은 별로 생각해보지 못한 그런 감사를 우리 아이들이, 그죠? 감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위대한 감사를 하는 사람이 저는 위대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 생각을 합니다.
17세기의 영국 설교가였던 매튜 헨리 목사님은 어느 날 강도를 만났습니다. 가지고 있는 모든 지갑과 물질을 다 빼앗겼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 앞에 네 가지를 감사했습니다. 강도를 만났지만 그는 하나님께 네 가지를 감사했습니다. 지금까지 강도 만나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두 번째는 지갑을 가져갔지만 나의 생명을 가져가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가져갔지만 나의 모든 것을 가져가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강도 당하였지만 내가 강도짓 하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가 감사했습니다. 우리가 감사할 생각을 해보면 오늘도 마지막 구절이 조금만 생각해보면 감사할 것이 있는데, 여러분이 잘 아시는 우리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알려진 유명한 우리 손양원 목사님의 유명한 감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분이 어떻게 감사했습니까? 두 아들을 여순 반란 사건 때 좌익 세력에 의해서 그들이 총살을 당했습니다. 두 아들을 보내놓고 그분이 여수 애양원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 두 아들의 장례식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위로해 주었습니다. 그때 목사님이 마지막으로 많은 사람들의 격려와 위로에 감사하면서 답사로서 그가 9가지를 감사했습니다. 그 유명한 감사입니다. 그가 어떻게 감사합니까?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을 나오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두 번째 감사는 허다한 많은 성도들 중에 이런 보배 같은 자식을 하필 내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삼남 삼녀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두 아들 장자와 차자를 하나님께 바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한 아들의 순교도 귀하다 하거늘 하물며 두 아들이 순교하게 됨을 감사합니다. 예수 믿다가 누워 죽는 것도 큰 복이지만 전도하다가 총살 순교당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국 유학 가려고 준비한 내 아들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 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두 아들을 총살한 원수를 회개시켜 내 아들을 삼고자 하였으니 감사합니다. 두 아들의 순교로 말미암아 무수한 천국의 아들들이 생길 것이니 이것이 믿어지니 또한 감사합니다. 이 같은 역경 가운데서도 이 8가지 진리를 알게 하시고 마음의 기쁨과 감사를 주셔서 또 감사합니다. 이게 위대한 감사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자신의 두 아들을 먼저 보내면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했어요. 어쩌면 우리가 사실은 감사할 것이 많지만 우리가 원망하며 불평하며 살다 보니까 우리가 작은 것, 귀한 존재들을 우리가 경시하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 귀한 존재이고 여러분 가운데 있는 이웃들, 또 내가 하고 있는 일들, 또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들, 우리 모두가 감사의 아마 그것이 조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건강도 감사하고 또 우리의 연약함도 감사하고 부족함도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통해서 채워주실 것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특별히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가정을 감사하고 일터를 감사하고 나의 부족함도 연약함도 고난도 어려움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감사를 가지고 새해를 또 우리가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1분간 함께 감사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의 축제, 감사의 제사가 있는 귀한 시간입니다. 내게 주신 부모님, 내게 있는 귀한 자녀들, 형제와 동기, 내게 주신 이 모든 것이 감사의 이유입니다. 내게 주신 일터도 감사하고 아버지, 내가 함께 만나고 있는 수많은 성도와 형제와 자매가 아버지 감사의 제목인 줄 믿습니다. 또 인생 가운데 환난과 역경과 문제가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 인생을 연단시켜 주시고 환난 가운데서 인내와 인내 가운데 연단을 주셔서 소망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감사의 귀한 예배에 하나님 앞에 참된 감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의 제사로, 감사의 입술로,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찬양과 감사의 기도를 하나님 받아 주옵소서. 우리가 죽을 인생이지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의 피와 사랑으로 구원받았음을 먼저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자녀, 우리가 영생이 불가능하고 생존이 불가능한 죄 가운데 사는 인생이었지만 하나님의 택하여 주신 그 은혜가 감사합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지켜주시고 일터에 복을 주시며 가정과 자녀에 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귀한 교회와 귀한 대학 캠퍼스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많은 감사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열매 맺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마음과 우리의 예물을 받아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